설청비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런 질문이 유독 많았어요. 제가 이제 버닝 서버 이렇게 테라버닝 나온 이후로 설청비님, 테라버닝 이제 하려면 이제 본캐랑 이제 버닝 서버에서 어느 서버에서 하는 게 더 좋나요? 이런 질문이 자주 받았습니다. 지금 어제부터. 그래서 제가 이제 버닝 서버가 좋냐 본 서버가 좋냐 이제 어디서 하냐 하는 게 좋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이거 버닝 서버에서 일단 제가 100까지 키워봤어요. 한번 이거 소마. 자, 왜 테라버닝은 이벤트 기간이 길지만 이제 꼭 캐릭터도 2개까지 키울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하나를 이제 테라버닝 200까지 키우면 이제 그 캐릭터에서 이제 테라버닝 이제 쿠폰을 하나 주기 때문에 버닝 서버 하나, 본 서버 하나 이렇게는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 서버와 버닝 서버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이제 테라버닝을 이제 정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테라버닝, 본 서버, 버닝 서버 어디가 더 좋냐? 이거는 정답이 좀 이제 유저들의 스펙에 따라 갈린다고 볼 수 있어요. 저같이 이제 좀 템을 맞추신 분들은 이제 장비창 이렇게 템 맞춰주는 사람들은 이제 템 어느 정도 맞추고 이제 막 경험치 도핑도 뭐 챙길 수 있으니까 이제 본 서버에서 하는 게 좋은데, 이제 신규 유저, 복귀 유저, 메린이 분들 입장에서 기준을 잡아보면 이제 저는 버닝 서버를 좀 더 추천드려요. 이제 캐릭터 없으신 분들, 이제 링크나 이제 유니온 같은 것도 별로 없으신 분들, 일단 버닝 서버는 이제 기존에 이렇게 버닝 버프가 이렇게 있거든요. 이게 이제 유니온 이제 효과랑 좀 비슷한 효과예요. 이제 막 경험치도 주고 크와 크뎀, 뭐 스탠스까지 이번엔 줬죠 이렇게. 근데 저같이 이제 막 좀 캐릭터 단단하게 이제 많이 키우신 분들은 이제 유니온 효과 있으니까 그냥 본 서버에서 키우지 뭐 하는데, 이제 아예 캐릭터 별로 없거나 이제 완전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없네 나는, 그래도 이제 차라리 그럴 거면 그냥 버닝 버프라도 받고 버닝 서버에서 하자. 어차피 뭐 나는 본 서버에서도 템도 없는데, 그러면 버닝 서버에서 이렇게 템도 받고, 그리고 버닝 서버 이렇게 하면 이제 화이트 장비 이제 100까지 키우면 블랙 장비 이렇게. 아, 이거는 테라버닝으로 준다. 예. 어차피 뭐 본 서버에서도 템이 없기 때문에 그냥 버닝 서버 버프 받고 한다. 그 다음 이제 또 버닝 서버 같은 경우 이제 기본으로 이렇게 슬롯을 좀 많이 주거든요. 원래 본캐릭 기본 슬롯이 이제 28칸 장비 소비 설치 기타다. 그러니까 이제 56칸씩 줘요. 초보 유저들, 이제 신규 유저들 입장에서는 슬롯도 없어요. 슬롯도 더 많이 주니까 상대적으로 널널하고 슬롯도. 그 다음 이제 버닝 서버 step up. 이것도 이렇게 단계마다 보상이 이렇게 하나씩 있거든요. 이렇게 맨 마지막 220 찍으면 유니크 엠블렘 상자. 자, 테라버닝이 이제 200까지 찍고 이제 200 이후에도 이제 205, 210 찍으면 막 호호 gemstone 이런 거 막 gemstone 같은 거 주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얼추 이제 220까지는 이제 키워야 이제 그 캐릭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본 캐릭으로 잡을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버닝 서버 이제 테라버닝 할 거 이제 버닝 서버에서 그래 220까지 찍고 이렇게 step up 보상 다 받자. 뭐 이제 심볼도 있고 유니크 엠블렘. 저는 그럼 이제 신규 유저, 복귀 유저, 초보 유저들에게는 이제 버닝 서버를 그래서 좀 더 추천드리긴 해요. 어차피 너는 이제 본 서버에도 캐릭터도 없고 이제 템도 별로 없으니까 버닝 서버 버프랑 이제 버닝 서버 step up 받고 이제 버닝 서버에서 이렇게 키워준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다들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그래서 이제 템을 어느 정도 맞춘 이제 어느 정도 스펙이 있는 유저들은 본 서버, 신규 유저, 복귀 유저, 아예 이제 뭐 초보 유저들 기준으로는 이제 버닝 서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.